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스팀입니다. 엔데랄 포가튼 스토리즈 2월 14일 출시. 스카이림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독립게임 엔데랄 포가튼 스토리즈가 2월 14일 출시합니다. 스카이림 클래식이나 스카이림 레전더리 에디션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지역, 새로운 스토리, 새로운 캐릭터가 추가되었으며 프로 성우들이 독일어와 영어로 더빙도 하였습니다. 생존과 전투 mechanic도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플레이 시간은 30시간에서 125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Something real.
This is it, Tara. This is what you gave me up for!
So it's true, Tharil. You're losing your mind, just like Sister Pride did.
I have the cure.
다시 스팀입니다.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새 스토리 트레일러 감상해볼까요?
In the closing years of the Sengoku era, Japan was consumed by perpetual conflict.
What's the matter, Stray? Nothing left to lose? Well, would you look at that? Will you join me, starving wolf? That day, I pulled you from the battlefield. I had no idea what you'd become.
테크랩터입니다. 빔독이 스카이바운드와 손잡고 인피니티 엔진 게임들을 콘솔로 낸다. 발더스, 토먼트, 아이스윈드 데일, 네버윈터 나이츠 등과 같은 게임이 올해를 시작으로 앞으로 콘솔로도 출시한다고 빔독 CEO가 발표했습니다. 아직 출시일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EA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는 1000만 플레이어와 100만 동접자를 기록했다. 에이펙스 레전드가 단 72시간 만에 1000만 플레이어를 넘었습니다. 동접자 수는 벌써 100만까지 찍었다는군요. VG247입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와 위쳐 콜라보가 오늘 시작한다. 오늘부터 게롤트로 몬스터 헌터 월드의 세계를 누빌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한국 시간으로는 내일일 겁니다. 현재 플스4와 엑스박스 유저만 이 콜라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 PC 유저는 나중에야 가능하다네요. 이 콜라보에서는 게롤트로 플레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퀘스트도 있다고 합니다.
A particular specialty of mine. Let me handle this one, Hunter. At a price, of course. Name's Geralt of Rivia, Witcher.
Damn portal. And folk wonder why I hate 'em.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엑시엄 버지가 지금 에픽 스토어에서 무료. 명작 메트로바니아 게임 엑시엄 버지를 에픽 스토어에서 공짜로 뿌리고 있습니다. 2월 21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 핑 시스템은 모르는 사람이랑 게임하는 공포에 대한 놀라운 해결 방안이다. 에이펙스 레전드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은 이 게임의 가장 뛰어나고 창조적인 특징이라고 하네요. 바로 핑 시스템인데요. 얼핏 보면 배틀필드나 레프트 4 데드에도 있던 시스템 같지만 그걸 놀라울 정도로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만들어냈다는군요. 버튼 하나로 팀원과 말을 섞지 않고도 소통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다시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5 프리뷰. 어쩌면 2019년 가장 재밌는 액션 게임이 될 것이다. 오늘 각 웹진에 데빌 메이 크라이 5 프리뷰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데메크에는 새로움이 필요한 시점이라 새로운 캐릭터를 도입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V라고 불리는 캐릭터입니다. V는 공격형 캐릭터는 아니고 소환수 동료에게 지시를 내리는 유형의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2D 격투 게임을 해본 사람이라면 친숙하게 느낄 캐릭터라고 하네요. 또 기자는 베요네타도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데메크의 디렉터 히데아키 이치노는 베요네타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PC게임즈 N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5는 레지던트 이블 2의 고어를 가져와 스타일리시하게 버무렸다. 데메크 5는 레지던트 이블 2 리메이크 엔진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리즈 중에 가장 현실적인 고어 연출을 보여줄 거라고 하네요. 원래 데메크의 뿌리도 가벼운 호러였다고 하는데요. 이번 작품에서 뿌리로 돌아가는 셈이라네요. PC게이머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5는 시리즈 초기 느낌으로 돌아간다. 데메크 5는 초기 작품의 향수가 많이 느껴집니다. 그 초기 작품의 느낌을 뛰어난 애니메이션, 사실적인 비주얼, 끝내주는 퍼포먼스로 즐길 수 있는 셈이죠. 이번 작품 5는 데메크 특유의 청소년 스타일의 허세스러움을 2019년에 맞게 잘 버무렸습니다. 시리즈 팬을 위한 팬 서비스도 게임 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토리도 나쁘지 않았다네요. 데빌 메이 크라이 5는 3월 8일 출시합니다.
PC게임즈 N입니다. 심즈4는 10억 달러를 벌어들였다. 그리고 2018년에 거의 500만 명의 새 플레이어가 생겼다. EA CEO 앤드류 윌슨은 심즈4에 작년에만 480만 명의 새 플레이어가 생겼으며 지금까지 심즈4가 벌어들인 수익은 10억 달러가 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바일 버전은 빼고 산정한 수치라네요. EA CEO는 심즈4가 앞으로도 엄청 잘 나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폴리곤입니다. 폴아웃 76을 구원하는 건 불가능할지 모른다. 온라인 게임이 문제가 많은 채로 출시하는 건 별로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폴아웃 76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베타 때부터 말이 많더니 출시 후에도 많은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여기까지는 평범합니다. 수많은 온라인 게임이 출시 몇 주간은 엉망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근데 폴아웃 76은 한 가지 점에서 독특하다고 하는데요. 개발자들이 사후 지원을 하면 할수록 문제가 더 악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폴아웃 76의 미래는 지금 이 망가진 상태를 개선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는데요. 패치를 내놓을 때마다 베데스다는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답니다. 기사는 솔직히 말해 과연 베데스다가 이 게임을 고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 합니다. 아니 그 전에 그걸 가능하게 할 만한 효과적인 계획을 베데스다가 갖고 있기는 한 건지 더 모르겠다고 합니다. 게다가 폴아웃 76이 약속했으나 제대로 제공하지 못한 걸 레드데드 온라인 같은 경쟁 게임이 더 잘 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파크라이 새로운 새벽 같은 게임도 폴아웃 76의 지분을 갉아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아톰 스토어에서 떠나가고 있는 마당인데 캐시 아이템은 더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잘못되었기에 하나의 문제를 고칠 때마다 누군가는 피해를 보는 상황이라는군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막대한 노력이 들 텐데 성공하려면 심지어 그걸 플레이어들을 붙잡아둔 채 이뤄내야 합니다. 과연 그게 가능하기나 한 걸까? 라고 기사는 묻네요. 유로게이머입니다. 폴아웃 시리즈 세계 기록이 깨지다. 폴아웃 1, 2, 3, 뉴베가스, 4에 들어있는 모든 섹스를 가장 빨리 치르는 speedrun 기록이 깨졌답니다. 말하자면 섹스런인데요. 23분 7초가 걸렸다는군요. 가장 오래 걸린 건 폴아웃 4인데요. 바빠 죽겠는데 이 볼트 테크가이가 말이 많아서였다는군요. WCCF 테크입니다. 앤썸의 레이드 컨텐츠가 없을 거라 단정짓지 말라고 바이오웨어가 말했다. 한 팬이 앤썸의 레이드 스타일의 컨텐츠가 없어서 슬프다는 글을 올렸는데요. 바이오웨어 제작진이 꼭 그렇게 가정하지 말라는 답변을 달았습니다. 아마 언젠가는 생길지도 모르나 봅니다. 레딧입니다. 디비전2 베타를 해보니까 어떻디? 끝내주는 디비전2는 아니지만 꽤 괜찮은 디비전 1.5는 된다는 댓글이 눈에 띕니다. 거기에 그렇다면 데스티니 1에서 2로 바뀐 것과 비슷하구나 라는 댓글이 달렸는데요. 다시 누군가 아니 데스티니 2는 사실 데스티니 0.5였어 라고 답글을 달았습니다. 근데 데스티니 2 현재 상태는 괜찮다고 하네요.
다시 레딧입니다. 니들에게는 어떤 보스전이 가장 끝내줬니? 파이널 판타지의 케프카, 크로노 트리거의 마거스, 플레인스케이프 토먼트의 초월자, 위저드리 세븐의 천개의 눈, 드래곤 에이지의 드래곤, 섀도우런 드래곤폴의 최종전 등 많은 보스전이 언급됐습니다. 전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건 언더레일의 초트와 필러스 오브 이터니티 1의 타우스로군요. 여러분들은 어떤 보스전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Forgive me.
와! 아!
I don't suppose we could rest a spell.
아! 아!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수도녀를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1, 2, 1! 아! 거지 같은 프리대! 아! 아! 아, 너무 힘들었다, 정말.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